이게.
나 아까 김치로 해 먹으니까 오로지 김치야. 제가 어제도 내 통 다 먹었어 그랬더니 몰래. <laughs>
<laughs>
그랬더니 음, 김치 배추가 안 돼갖고 얼마 없어 그러는데.
음. 사갖고라도 해야지, 그러면.
음, 몰라. 그래서 형도 그래서 그냥 그것만 하고, 응? 그냥 나중에 떨어지면 사가지고 그냥 무쳐 먹는다고 하더니.
해달라고 그래야지. 나는 해줘요. 그래 돈 드릴 테니까. 평소에 한번 해먹으면 되니까. 중간 김치가 있어야지. 빼다기 해먹지, 뭐 해먹.